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험블입니다. 험블 전략게임 번들. 험블이 전략게임을 묶어서 팔고 있습니다. 팔 달러의 오프월드, 구 달러의 스텔라리스와 전염병 주식회사, 십오 달러의 문명 식스가 있습니다. 유비소프트입니다. 유비 봄 세일. 신작 파크라이 뉴던이 벌써 오십 퍼센트 할인 중이군요. 그 외 다양한 게임이 세일 중이니 둘러보세요. 피닉스 포인트입니다. 피닉스 포인트 에픽 스토어 독점 발표. 오리지널 엑스컴의 창시자 줄리안 골롭이 만드는 피닉스 포인트가 에픽 스토어 일 년 독점을 선언했습니다. 애당초 지오지나 스팀으로 키를 준다고 후원자들에게 약속했었기 때문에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소식인데요. 이미 유튜브 댓글은 환불하겠다는 글로 도배됐습니다. 레딧 같은 커뮤니티 반응도 싸늘하기 그지없는데요. 다들 이건 후원자를 속인 짓이며 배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골롭은 이 결정이 스튜디오와 피닉스 포인트의 미래에 최선이라고 말했는데요. 에픽과의 독점 거래, 후원자와 골수팬을 실망시킨 걸 압도할 만큼의 어떤 이득이 있나 봅니다. 스팀입니다. 헤일로 마스터 치프 콜렉션 PC 발표. 헤일로 합본이 처음으로 피씨로 나옵니다. 놀라운 건 윈도우 스토어뿐 아니라 스팀으로도 출시한다는 겁니다. 이제 헤일로를 사 케이 해상도에서 마우스와 키보드로 즐길 수 있습니다. 기어박스입니다. 티저 그림 공개. 기어박스가 삼월 이십팔일 열리는 게임쇼 팍스 이스트에서 놀라운 걸 발표하겠다 했었는데요. 보더랜드 쓰리의 가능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티저 그림이 보더랜드 풍이군요. 스팀입니다. 칼리굴라 이펙트 출시. 일본 알피지 칼리굴라 이펙트가 출시했습니다. 스팀 언어란에는 한국어 자막이 지원된다고 나오는데요. 근데 가격 위 네모칸에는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는다고 경고 표시가 떠 있습니다. 어느 쪽이 맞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칼리굴라 이펙트는 차세대 학원 알피지라는데요. 설명도 그렇고 비주얼도 그렇고 페르소나 시리즈에서 많은 영향을 받은 게임 같습니다. 페르소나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인물들 간의 관계가 게임의 핵심이라는군요. 유튜브입니다. 택티컬 브리치 위저드 게임 플레이 설명. 혹시 건포인트란 게임 기억하시는 분 계신가요? 전 무척 재밌게 즐겼던 인디게임인데요. 그 게임의 개발자 톰 프란시스가 현재 택티컬 브리치 위저드라는 게임을 개발 중입니다. 이 영상에서 프란시스는 직접 택티컬 브리치의 게임 플레이를 십 분간 설명해 줍니다. 워낙 작년에 나왔던 전술게임 인투 더 브리치를 재밌게 했던지라 이런 소규모 전술게임에 큰 관심이 갑니다. 택티컬 브리치는 인투 더 브리치와 마찬가지로 플레이어에게 모든 정보를 공개한다고 합니다. 즉 완전 정보 게임인 거죠. 택티컬 브리치의 출시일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스팀 페이지는 있습니다. 개발자 프란시스가 찜해달라고 부탁하는군요.
스팀입니다. 트뤼버브룩 출시. 트뤼버브룩은 천구백육십 년대 독일을 배경으로 하는 에스에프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게임 배경을 일일이 손으로 직접 제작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전세계가 냉전에 빠진 상황에서 러시아와 미국은 달을 두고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동시에 유럽에서는 파리에서부터 베를린까지 많은 학생이 거리로 나와 시위를 했습니다. 세계가 혼란에 빠져있는 사이 이십 대 후반의 미국 학생 한스 텐하우저에게 깜짝 놀랄 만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것은 바로 난데없이 그가 독일의 작은 마을 트뤼버브룩행 여행에 당첨되었다는 것이죠. 한스는 그저 자신과 지도교수의 거리가 멀어진다는 것에 행복해하며 호기심으로 가득 찬 채 독일 트뤼버브룩으로 향합니다. 트뤼버브룩은 놀랍게도 한국어 자막을 지원합니다. 근데 번역 수준이 스팀 설명란 번역 수준이면 번역 품질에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That shape, the hexagon. Your world is going to collapse. Everything will collapse. You have to see the whole picture. If I could just open your eyes.
게임스 레다입니다. 위쳐쓰리와 왕좌의 게임은 어떻게 다잉 라이트 투에 영향을 주었나? 우선 다잉 라이트 투는 중세 암흑시대의 현대 버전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배신과 음모가 판치는 암흑시대를요. 그걸 보여주는 데는 왕좌의 게임에 영향받았습니다. 제작진은 언제나 게임 플레이를 잘 만드는 것에만 집중했다고 합니다. 게임 플레이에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내러티브와 이야기를 들려주는 쪽엔 자신이 없었습니다. 다잉 라이트 투는 내러티브 수준이 게임 플레이와 어깨를 나란히 하도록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제작진은 유명 알피지 작가 크리스 아발론과 위쳐쓰리에서 피의 남자 퀘스트를 쓴 작가와 손잡기로 결정한 겁니다. 작가 규모는 세 배로 늘렸습니다. 다잉 라이트 원은 그저 때릴 수 있는 좀비가 있고 파쿠르 할 수 있는 건물이 있는 세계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크리스 아발론과 작가팀 덕에 훨씬 흥미로운 세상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게 다시 게임 플레이 시스템에 영감을 줬습니다. 말이 되는 탄탄한 세상이 만들어지자 게임 플레이도 더 말이 되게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다잉 라이트 투는 단순히 대사 지문을 통해 선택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의 게임 플레이가 하나의 선택이 돼 세계에 영향을 줄 겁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폴아웃 칠십육 플레이어가 데스클로와 함정으로 가득한 살인 미로를 만들었다. 한 폴아웃 칠십육 플레이어가 살인 미로를 만들었는데요. 플레이어들이 데스클로에게 쫓기며 미로에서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있다네요. 기사는 폴아웃 칠십육 플레이어들이 자기가 본 가장 창조적인 악당들이라며 칭찬했습니다. 다시 피씨게이머입니다. 에픽 씨이오가 스팀을 대체할 유일한 방법은 독점과 괜찮은 가격과 더 나은 수익 배분뿐이라고 말하다.
에픽 씨이오 팀 스위니가 한 잡지와 긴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스위니는 에픽 스토어에 새로운 특징 같은 걸 추가한다고 스팀과 경쟁이 되지는 않는다며 독점, 가격, 수익 배분만이 스팀 지배를 깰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에픽에 들어오는 게임이 많아지면 스토어도 그에 맞춰 진화할 거라고 하네요. 지금까지는 선별된 게임만 들어왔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더 많은 게임에 열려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오 년간 게임 산업은 과거 십 년보다 더 크게 바뀔 거라고 말했습니다. 낡은 상점 모델은 마지막 조각까지 사라질 거라네요. 구글입니다. 구글 지디씨 이천십구 티저. 구글이 삼월 십구일에 열리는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게이밍의 미래에 관한 자신들의 비전을 밝히겠다고 티저 영상을 발표했습니다. 구글은 게임에 어떤 비전을 갖고 있을까요? 궁금합니다. 게임 인포머입니다. 할로우 나이트의 피지컬 에디션이 생긴다. 팀 체리가 할로우 나이트 피지컬 에디션을 발표했습니다. 스탠다드 에디션과 콜렉터스 에디션이 있는데요. 스탠다드에는 게임, 매뉴얼, 지도가 들어가고 콜렉터스 에디션에는 기타 등등 여러 개가 들어갑니다. 지금 팬게이머라는 사이트에서 피지컬 에디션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피씨게임즈 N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를 십 분 만에 깰 수 있다. 데메크 파이브를 한번 깨면 New Game Plus 모드가 생긴다는데요. 그 모드로 플레이하면 엔딩까지 십 분 만에 깰 수 있다는군요. 근데 일 분 삼십칠 초 만에 깬 speedrun도 이미 나왔습니다. 악마가 울 시간조차 없죠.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세키로의 엑스박스 파일 사이즈는 극도로 작다. 엠에스 스토어 세키로 페이지에 세키로의 파일 사이즈가 공개됐는데요. 십이 기가바이트라고 합니다. 요새 대작 게임과 비교해봤을 때 엄청 작은 사이즈라네요. 세키로는 피씨, 플스, 엑스박스에서 삼월 이십이일 출시합니다. 다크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데빌 메이크라이 파이브의 니코, 레이디, V의 첫 누드 모드가 나왔다. 어른만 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합니다. 레딧 알피지 게이머입니다. 파티 멤버 몇 명을 선호하니? 네 명 혹은 다섯 명이라는 댓글이 가장 많이 눈에 띄는군요. 저도 과거 발더스 게이트를 처음 했을 때 다섯 명 파티로 엔딩을 봤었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한 아이스윈드 데일은 두 명인가 세 명으로 엔딩을 본 것 같군요. 여러분은 파티 멤버 몇 명을 선호하시나요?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폴아웃 주인공 제이, 지나가던 깡패에게 황무지 흙이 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새로 얻은 총도 한번 써봐야 되는데. 어? 와우! 와! <laughs> 야!
Your life ends in the wasteland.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